네, 주간문화관광입니다. 12월 첫째 주 공연 소식부터 전해드립니다. 우리 김해문화의 전당에서 하는 공연인데요. 충청도식의 엉뚱 기발한 화법과 감동적인 이야기로 서울 대학로에서 엄청난 인기를 얻고 있는 휴먼 코미디 보물찾기가 김해문화의 전당에 찾아왔습니다. 이번 주 토요일이네요. 12월 6일 오후 2시와 6시 2회차 공연이 예정되어 있고요. 8세 이상 관람이 가능하고요. 전석 5만 원으로 김해문화의전당 누리홀에서 여러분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내용을 조금 말씀드리면 충청도 오늘 시골집에 어머니 장례식 후에 남겨진 그의 재산을 찾으려는 누나와 또 가족의 추억 가득한 집을 지키려는 남동생, 어머니가 숨겨놓으신 보물을 찾으며 가족의 소중함을 깨닫는다는 그런 내용인데요. 코미디 연극이라고 해서 웃기기만 하지 않고 가족과의 사랑을 느낄 수 있는 휴먼 코미디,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계속해서 서부문화센터 소식입니다. 2009년입니다. 첫 출간을 해서 누적 판매가 무려 350만 부 이상 판매를 기록한 베스트셀러 100층짜리의 집. 이 도서를 원작으로 관객 참여형 뮤지컬로 제작을 해서요. 책보다 조금 더 생생한 그 현장 그리고 감동을 관객들에게 드립니다. 회차 수가 조금 많습니다. 12월 6일 오전 10시 그리고 오후 2시, 오후 4시 30분, 그리고 12월 7일 오전 10시, 오후 2시 총 5회차 공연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장소는 김해 서부문화센터 한이홀에서 진행이 되고요. R석 7만원, S석 6만원입니다. 24개월 이상 관람이 가능하다고 하니까요. 아이들 품에 안으시고 김해 서부문화센터 찾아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날씨가 이제 겨울로 바뀌어가는 날씨인데요. 아이들과 함께 할 수 있는 공연들을 재단에서 준비했습니다. 지난번에 조금 알려드렸던 내용인데요. 수능생들을 위해 다양한 이벤트들도 계속 진행하고 있으니까요. 이 모든 소식을 김해문화관광재단 보이는 라디오와 김해문화관광재단 누리집을 많이 봐주시면 좋겠습니다.